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 이어서 이제 Statistical Relationships에 있는 relplot을 같이 볼 텐데요. relplot에서 이 scatterplot 같이 그려봤어요. 그래서 relplot으로 그리게 되면은 이 scatterplot에 이제 subplot을 그리기가 되게 어, 쉽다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이 relplot은 이제 Facet Grid를 이제 어, 한 번 더 사용하기 쉽게 이제 하이레벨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lineplot을 이 relplot을 통해 한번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쭉 여기에서 예제를 내려서요. 여기 fMRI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어, 이 그래프 시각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 Jupyter Notebook으로 가서요. 여기서 제목을 설정하고 이제 시각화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lineplot이라고 적어보도록 할게요. ESC 키 누르고 M키 누르게 되면 이렇게 문서화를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fMRI dataset도 불러올 텐데요. sns 점 load dataset으로 fMRI 어, dataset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요 fMRI dataset 보게 되면 이제 subject, time point, event, 그 다음에 region, signal 어, 이런 데이터들이 있고, 그 다음에 천육십사 개의 row와 다섯 개의 column으로 되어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fMRI 데이터도 어, 변수에다가 지정해서 재사용하도록 할게요. fMRI 어, 엠알아이 이렇게 지정을 해 주었고요. 그래서 에프엠알아이의 shape 하게 되면 이제 천육십사 개와 이제 다섯 개의 column으로 되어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에프엠알아이 점 info 한번 보게 되면은 어, 에프엠알아이의 info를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subject는 어, object 어, 데이터 타입으로 되어 있고, time point는 int 타입, 그 다음에 이벤트하고 region은 object, 그 다음에 signal은 object 그 float 육십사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fmr mri 점 head로 이제 미리 보기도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relplot을 그려주도록 할 텐데요. 이제 예제에 있는 것처럼 저희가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relplot의 어, X축에는 이제 time point, 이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 어, 시그널이 어떻게 변, 바뀌게 되는지를 어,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sns 점 relplot으로 그리는데요. 데이터는 fMRI, 그 다음에 X축에는 이제 시간, 어, time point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Time point 넣어주도록 하고 Y축에는 시그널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이 relplot은 어, 여기 scatterplot을 그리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kind하고 line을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여기 kind 보시게 되면 Shift Tab 키 누르고 이제 도움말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 kind 기본적으로 이제 scatter로 되어 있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옵션에서 쭉 내려서 보시게 되면은 scatter와 line 두 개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scatter가 이제 기본 plot이고요. 그래서 kind line으로 바꿔서 그리게 되면은 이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 이렇게 시그널의 변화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어, 위아래로 약간 그림자 같은 게 생겼는데요. 이 그림자는 Shift Tab 키 눌러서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 CI 값이에요. 예, CI 값이 여기 그림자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림자 표시 안 하고 싶으면 CI 하고 none 하게 되면은 어, 그림자가 표시가 안 돼요. 그래서 씨아이는 이제 confidence interval로 이제 신뢰 구간을 어, 의미를 하게 돼요. 그래서 relplot 이렇게 예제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그려봤어요. 그래서 time point에 따라서 시그널 그리고 어, 역시나 여기에서도 씨아이는 none으로 이제 그림자를 이제 빼고 그리도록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여기에서 이렇게 CI 빼고 그렸는데 이 Y축에 그려지는 값들은 이 시그널의 어떤 값일까요? 아까 그림자가 이제 어, 보, 그려졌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estimator가 여기 옵션에는 보이지 않지만 평균값을 나타내요. 그래서 Y축의 평균값을 시그널들의 이 해당 time point에 있는 여러 개의 시그널들이 있을 거예요. 그 시그널들의 평균값이 이 Y축의 값이다 라는 거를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이거 같은 그래프를 lineplot으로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sns lineplot 그 다음에 데이터는 fMRI, 어, MRI, 그 다음에 똑같이 X축에는 time point, 그 다음에 Y축에는 시그널 이렇게 그리게 되게 되면은 어, 아까 처음에 저희가 그렸던 어, 요 relplot으로 그렸던 그래프와 아, 같은 그래프를 그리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는 이제 lineplot이기 때문에 뭐 kind 지정해 줄 필요는 없고 CI 똑같이 none으로 그리게 되면은 이제 요 CI 값을 빼고 이제 이렇게 선만 그리게 되게 되죠. 그래서 relplot이 요 lineplot을 어, 그 lineplot에 이제 subplot을 그릴 수 있는 그래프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그러면 여기 fMRI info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object 값, subject라든지 이벤트, 어, region 같은 값들을 어, 여기는 그 subplot의 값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공식 문서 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이 씨아이에는 에스디라는 걸 지정을 해줄 수도 있어요. 에스디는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씨아이가 none이 아니라 SD, Standard Deviation을 지정을 해주게 되면 아, 여기 이렇게 따옴표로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음, 그냥 에스디라고 지정해주게 되면은 에스디라는 변수 값을 그 의미로 받아들이게 돼요. 그래서 따옴표로 SD 이렇게 지정해주게 되면은 얘는 이제 표준 편차를 표시를 하게 된다. 그래서 씨아이로 SD 어, 똑같이 이제 그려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estimator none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 이제 계속 이렇게 파형을 그리게 되는데 estimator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값 그린다라고 어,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estimator의 none, 어, 요거 CI 지우고 나서 estimator의 none으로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파형을 그리게 돼요. line plot에서도 똑같이 estimator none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CI 값은 일단 지우고 estimator none으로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값이 높아졌다 낮아졌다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는 게 어, 보이는데 요건 이제 어, 값을 다 이제 찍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kind가 라인이 아니라 이제 scatterplot으로 이제 estimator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점으로 찍게 돼요. 그래서 해당 요 time point에 요 많은 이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점들이 아까 어, estimator 그냥 기본값으로 그리게 되면 평균값 그리게 되고 지금 여기에서 estimator 안 쓰게 했는데 요 값들 어, 따라서 이렇게 라인을 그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relplot으로 estimator none까지 표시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똑같이 이런 hue 옵션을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hue의 옵션에 이제 두 가지 값이 이제 어, 이벤트를 지정을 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 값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값에 따라서 또 다르게 한번 예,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밑에서 그대로 가져다가 어, 이번에는 여기 estimator 그냥 요거를 지우고 hue 값을 옵션을 지정을 하는데 이벤트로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씨아이는 어, 여기 신뢰 구간으로 이제 그 요 그림자를 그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벤트에 따라서 요 그래프 따로 그리도록 했어요. 이제 stem이냐 queue냐에 따라서 어, 따로 이 그래프를 그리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어, 이제 그 hue의 이제 region으로도 이제 바꿔서 그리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dash나 marker로 여기 있는 이 라인 어, plot에 있는 스타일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 이 relplot에 있는 옵션이라기보다는 line plot에 있는 옵션을 이, 이 relplot에서도 같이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옵션 어, dashes라든지 markers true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마커 어, 모양도 이제 어, 변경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lineplot에서 어, 그렸던 방식을 어, 똑같이 어, 이렇게 여기 relplot에서도 그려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엠알아이에서 이벤트가 stem인 것만 어, 가지고 와서 이제 그리게 해서 이제 region에 따라서 이제 다른 어, 게 이렇게 estimator none으로 해서 선을 여러 개 어, 그리도록 표현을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hue 값에서 coherence 값을 넣어서 이렇게 어, 색상을 다르게 어, 표시해서 라인 어, 그래프를 그리게도 했는데요. 이건 이제 lineplot에 있는 옵션 그대로 다 relplot에서 그린 거예요. 그럼 이제 lineplot하고 이 relplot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렇게 어, subplot을 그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큰 차이점이 될 거예요. lineplot을 relplot으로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sns relplot 어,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데이터는 fMRI 어, 그리고요. X축엔 똑같이 time point를 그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Y축에는 시그널 값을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리는데 scatterplot을 그리니까 lineplot을 그리기 위해서 kind는 어, line으로 지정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예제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col은 region, row는 이벤트를 그리도록 했어요. 그럼 여기에서도 똑같이 col은 region, 네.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제 column을 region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그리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row도 그려주도록 할게요. 네, row에는 이벤트 이렇게 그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제 어, column 말고 row 값도 생기게 되겠죠. Region 값에 따라서 어, 이렇게 따로 그리게 돼요. 그래서 이벤트 값하고 region 값에 따라서 이렇게 subplot을 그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estimator none으로 하고 어, 똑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에다가 옵션 하나 더 추가해서 estimator none으로 그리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평균 값을 estimator로 그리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그리게 되면 이제 estimator 빼고 그리게 돼요. 근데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이제 hue 값에 따라서 색상 다르게 표현하도록 했어요. Subject에 따라서 색상을 다르게 표시하도록 했다. 그럼 저희도 똑같이 hue는 subject라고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relplot 그리게 되면은 다른 색상에 따라서 이 subject 값에 따라서 이 선을 다 어, 따로 그리게 된다. 그래서 각각의 subject마다 이렇게 다른 파형을 그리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relplot을 통해서 이런 subplot 어, 그려봤는데요. 이 아래 보면은 이제 스타일도 지정을 했어요. 스타일에는 이벤트, 그 다음에 column에다가 subject를 지정을 해서 그리도록 했고, 그 다음에 region에다가는 frontal을 이제 주어서 이제 그리도록 어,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는데요. 그럼 똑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똑같이 sns relplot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문서 보게 되면은 이 sns relplot하고 여기에는 옵션도 보여주지만 이 document도 같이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document 여기 보면은 똑같이 fMRI 데이터 어, 가지고 와서 어, relplot을 그리는데 엑스축의 time point, 와이축의 시그널, 그 다음에 hue의 이벤트, 스타일 이벤트, 그래서 이렇게 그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요거 그대로 가져다가 한번 어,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 indent랑 불필요한 문자는 지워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블록 선택해주고 엔터키 누르게 되면은 어, indent를 맞춰주게 돼요. 그래서 데이터 에프엠알아이로 그려보게 되면은요. 엑스축에는 time point, 그 다음에 와이축에는 시그널, 어, 그 다음에 hue에는 이벤트, 그 다음에 스타일은 또 이벤트, 그 다음에 column에는 region, 그 다음에 kind는 line으로 그렸는데요. 그럼 예제에 있는 거 어, 또 가져와서 보도록 할게요. hue하고 스타일은 이벤트고요. 그 다음에 column에 subject로 그리도록 할게요. 이제 column에 region이 아니라 subject로 그리면 더 여러 개를 그리게 되겠죠. Subject 값 지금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요. 이 subject 값은 어, 값이 굉장히 여러 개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리게 되면은 한 줄에 다 그려요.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리는데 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여기 Shift 탭 키 누르게 되면은 이제 도움말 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도움말 보시게 되면은 이제 colwrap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colwrap이라는 거 사용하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어, 한 줄에 다 표시하니까 너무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 줄에 다섯 개씩 어, 표시를 하도록 했어요. 그럼 저희도 똑같이 한 줄에 다섯 개씩 표시를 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다른 옵션도 같이 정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height하고 aspect, line width 이 옵션도 똑같이 가져다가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어, 이 relplot 다시 그렸는데요. 보면 이제 subject에 따라서 값을 다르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지금 속도가 조금 오래 걸렸는데 예제 보게 되면은 이제 query의 region의 frontal로 이제 어, query를 해와서 그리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 query는 이제 어, pandas에 있는 query 기능이에요. 그래서 요 SQL query처럼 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이 query를 사용해서 region이 frontal인 것만 그리게 되면은 어, 조금 더 빨리 그릴 거예요. 왜냐하면 subset을 생성을 해서 그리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로 그리는 게 아니라 frontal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그리기 때문에 전체 데이터로 그릴 때에 비해서 조금 더 빨리 그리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subject 값에 따라서 어, 이 에프엠알아이의 시그널이 값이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 라는 거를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 값에 따라서 이제 다른 어, 값들을 그리고 있다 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 개의 변수를 함께 비교를 해 볼 수가 있어요. Time point, signal, 이벤트, subject. 어, 지금 여기에 있는 게 이제 네 개의 변수를 비교를 했는데요. 이 위에 그린 거 보게 되면은 이제 time point, signal, subject, region, 이벤트 이렇게 어, 다섯 개의 변수를 비교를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 relplot은 이제 여러 개의 변수 한꺼번에 이제 비교해서 subplot 그리고자 할 때 이제 그 pyplot에 있는 subplot으로 그릴 수도 있지만 어, 이 seaborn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 Facet Grid를 통해서 subplot을 쉽게 그려볼 수 있다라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어, relplot을 그려봤고요. 이 relplot은 이제 scatterplot하고 lineplot을 같이 어, 그릴 수 있는 subplot을 그리는 이제 relationship과 관련된 통계적인 어, 시각화를 해주는 도구, 그 도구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이제 tutorial에서 이제 첫 번째 어, 요 그래프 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요 categorical 데이터에 해당되는 어, 그래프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